안녕하십니까. 잎이 깨끗하게 잘 자랐습니다. 이 식물이 비름과의 쇠무릎입니다. 한방에서 우슬이란 약재로 쓰는데 우슬로 더 알려져 있습니다. 줄기 마디마다 소의 무릎처럼 볼록해지기 때문에 붙은 이름인데 아직은 어려서 형성이 되지 않았습니다. 이 쇠무릎은 약재로 빈번히 이용되고 약효도 아주 좋고요. 또 나물로도 좋습니다. 여름에 이렇게 크게 자란 것도 잎이 아주 부드럽습니다. 봄과 여름나물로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뜯어서 나물로 이용합니다. 독성이 없는 식물로 생쌈으로 먹어도 좋고요. 샐러드나 튀김, 또 데쳐서 무침, 나물밥, 볶음, 된장국 등으로 식용하면 좋습니다. 식감이 좋고요. 약간 단맛과 쌉싸름한 맛이 그만입니다. 네, 이 쇠무릎에는 사포닌, 폴리페놀, 트리테르페노이드, 팔미틴산, 올레인산 같은 다양한 항산화 물질과 유익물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. 네, 한방에서 우슬 또는 뼈에 좋아서 접골초라고도 합니다. 주 약재에는 뿌리를 쓰고요. 쓰고 쉬며 성질은 평하고 독성이 없습니다. 이 약초는 자양강장과 원기회복에 좋고요. 강정작용으로 정력증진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 접골초라고도 하듯이 관절과 뼈 건강에 좋아서 근골을 튼튼히 하고 허리와 무릎이 튼튼해집니다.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요. 고혈압, 고지혈증 등 혈관질환에 효능이 있습니다. 뇌가 건강해지고 치매를 예방합니다. 네, 그 밖에도 이 쇠무릎은 혈당 강화 작용이 있어서 당뇨병에 효능이 있고요. 간 기능 향상, 신장 기능 강화, 면역력 증진, 해독작용, 요로결석 배출, 항암작용 등이 있습니다. 또한 성장 호르몬 촉진작용이 있어서 뼈를 튼튼히 하고 성장을 돕기 때문에 어린이, 청소년에게도 좋은 약재입니다. 네, 요즘 이 부드러운 잎줄기를 뜯어서 나물로 먹어도 좋고요. 또 말리거나 덮어서 차로 마셔도 아주 좋습니다. 뿌리 말린 약재는 하루에 20 내지 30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잎과 뿌리를 수시로 차를 끓여 음용하면 좋습니다. 오늘 쇠무릎 우슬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